오늘은 한국에 신기한 아이스크림이 있다고 해서 우리 집에서 한 20km 떨어진 데 왔어요. 저는 Wire-Head입니다. 사러 가봅시다. 가을이라 낮에는 해 때문에 개덥고 밤에는 개추워. 더워! 자, 여기가 거북알이 있는 데가 맞나요? 농산물 전문 매장이라는데?
여기만 있어, 거북알. 요새 없어.
아, 진짜? 슈퍼네.
있지?
없는 거 아니야? 아이스크림 있었는데? 있다. <laughs> 찾아. 거북알, 거북알 초코 먹어볼게요. 거북알, 거북알, 거북알 아이스크림 사봤는데요. 아씨, 얼마야? 560원 밖에 아니에요. 560원. 거북알 아이스크림 초코 맛이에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근데 이거 가위 있어야 되는구나. <laughs> 먹을 때. 생각해보니까 이게 왜 특별하냐면, 짠! <laughs> 이상하게 생겼지? 바깥에 고무야, 고무. 고무에 아이스크림 쌓여있는 거야. 고무. 이걸 좀 먹으면서 이걸 오늘 내가 왜 소개시켜 주려는지 말해줄게요. 이 앞에를 일단 짜게 해야 되는데 짜길 게 없네. 큰일 났네. 이빨로 끊어야겠다. 원래는 요 쪼가리를 가위로 딱 잘라고 콕 먹는 거야. 아씨, 더럽게 안 잘리네.
가위 빌려오자.
진짜 잘려, 씨. 뚫었어, 뚫었어. 다 짰어, 몸에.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게 고무가 빵 팽창해 있어요. 그래갖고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이걸 구멍을 딱 열면 압축하려는 힘이 있으니까 아이스크림을 팍 쏟아내는 거야. 아, 어디 구멍 뚫었는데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 나오지. 우와. 구멍을 더 크게 뚫었으면 많이 나왔고 먹기 좋았을 텐데 지금 가위가 없어. 맛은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느낄 수 있는 초코맛 아이스크림. 아무튼 오늘 이런 거북알 아이스크림을 왜 소개시켜 주려고 했냐면, 성인들은 이게 대충 생긴 거 보면 뭔가 유추가 될 거예요. 이게 도대체 뭐로 만들어진 거, 고무가 뭔가 대체. 보면 이렇게 뒤에 꽁다리는 안 뚫리게 쇠로 딱 집어놨고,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고무잖아요. 그리고 앞에가 톡 튀어나와 있고, 이게 뭐랑 비슷한 건지 내가 보여줄게. 요거, 이게 뭐게요?
콘돔! <laughs> 이거 어떻게 이렇게 생겨서 어떡해. 야, 자 봐봐. 똑 튀어나온 앞면부, 돌돌 말려있는 뒷면부 똑같지? 아이스크림 딱 담아갖고 여기 딱 새로 집어넣으면 요거 아이스크림이다 이거야.
먹지 마. 아, 먹으면서 그거 하면 어떡해.
<laughs> 어쨌든 이게 근데 진짜 이렇게 닮아서 소개하는 게 아니라 옛날에 이거 제조업체 홈페이지 같은 데 들어가 보면 이 콘돔 고무 재질 있잖아요.
아,
이걸 만드는 똑같은 재질로 요 아이스크림 껍데기를 만들었대. 한 10년, 15년 전쯤에는 이 아이스크림이 되게 유행했었는데 이게 막 콘돔으로 만들어졌니 뭐니 해가지고 갑자기 많은 슈퍼에서 사라졌어. 아마 그런 영향 때문에 있겠죠? 콘돔으로 진짜 만들었겠구나. 콘돔으로 만들었으니까 애들한테 안 좋다 이래갖고 없어진 것 같아. 나 잘 정확히는 모르겠어. 어쨌든 콘돔으로 만든 아이스크림 거북알 <laughs> 한국 오면 잘 없거든요. 근데 슈퍼 가서 알아서 잘 찾아보세요. 알았죠?
그만.
저는 Wire-Head였고요. 다음에 더 신기한 <laughs> 과자 아이스크림으로 만나요.
뒤에 애 지나간다.
안녕. <laughs>
그만.